혹시 이런 경험을 해보신 적 있나요? 몸이 평소보다 갑자기 무겁게 느껴지고 식사 후에는 속이 더부룩하며 때로는 어지럽기까지 한 순간들 말입니다. 하지만 대부분은 나이 들면 당연한 거겠지 하고 넘깁니다. 그런데 어느 날 밤 제 42년 의사 경력을 송두리째 멈추게 하고 스스로에게 물을 수밖에 없었던 사건이 있었습니다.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지? 그날은 새벽 2시였습니다. 동네에서 건강식으로 유명하던 78세 할머니가 응급실로 실려왔습니다. 평소 단 음식을 일절 입에 대지 않고 질환 관리도 철저히 하던 분이었습니다. 혈압은 정상, 혈당도 안정적, 다른 수치들 역시 특별히 이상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의식이 없었고 우리는 즉시 원인을 찾지 못했습니다. 실마리는 가족의 증언에서 나왔습니다. 저녁에 드신 것은 냉장고 속 몇 가지 채소, 시장에서 산 국거리 재료 조금, 그리고 후식으로 먹은 사과 반쪽, 그저 평범한 식사였습니다. 그러나 바로 그 평범함 속에 70세 이후 대부분의 노인들이 아무 의심 없이 매일 삼키고 있는 잠재적 위험이 숨어 있었습니다. 젊었을 때의 몸은 최상급 정수기처럼 영양을 걸러내고 노폐물을 해독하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하지만 70을 넘기면 소화와 해독 기능이 급격히 떨어집니다. 영양소이던 것이 이제는 독소로 변해 혈관, 장, 심지어 뇌까지 은밀히 공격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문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여전히 이렇게 생각한다는 겁니다. 난 예전이랑 똑같이 먹고 있어. 괜찮아. 그러나 현실은 바로 그 습관이 매일매일 수명을 깎아내리고 있습니다. 저는 수십 년 동안 하나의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노인 응급 환자의 80% 이상이 음식과 직접적으로 관련이 있다는 것입니다. 사고도 아니고 전염병도 아니고 사람들이 무해하다고 믿는 바로 그 음식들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설탕보다 더 위험할 수도 있고 심지어 생명을 위협할 수 있는 5가지 음식에 대해 말씀드리려 합니다. 이 음식들은 낯설거나 비싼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언제나 당신의 부엌과 식탁 위에 있으며 어쩌면 지금 이 순간에도 가족에게 직접 차려주고 있는 음식일 수 있습니다. 어떤 것은 아주 작은 조각만 먹어도 병원으로 실려갈 수 있습니다. 또 어떤 것은 평생 먹어왔지만 그 과정에서 당신의 혈관을 조금씩 망가뜨려 온 주범일 수 있습니다. 만약 당신이 70세 이상이거나 혹은 그 연령대의 부모님이나 조부모님을 돌보고 있다면 지금부터 드릴 이야기는 당신의 일상 식탁을 완전히 새롭게 바라보게 만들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그 5가지 중 하나가 이미 당신 냉장고 안에 들어있을 가능성이 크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 냉장고 문을 열고 매일 마주하는 익숙한 음식들을 다시 보실 준비가 되셨습니까? 그중 몇 가지는 결코 무해하지 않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실 겁니다.
이제 저는 거의 모든 분들이 한 번쯤은 먹어보았고 지금도 먹고 있을지 모르는, 그러나 진실을 알게 되면 충격을 받을 수밖에 없는 첫 번째 음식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첫 번째 음식은 바로 싹이 트거나 껍질이 초록색으로 변한 감자입니다. 저는 83세 김할머니의 사례를 아직도 똑똑히 기억합니다. 할머니는 매일 아침 감자를 밥 대신 삶아 먹었습니다. 감자가 기름기가 적고 심장 건강에 좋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어느 날 아침 평소와 다름없이 감자를 드신 후 약간 속이 더부룩하다고 느끼셨습니다. 대수롭지 않게 넘겼지만 몇 시간 뒤 구역질이 나고 손이 떨리며 말이 느려지기 시작했습니다. 병원에 도착했을 때는 이미 의식이 흐릿했습니다. 검사 결과 원인은 감자 싹과 초록 껍질에 들어있는 솔라닌의 독소였습니다. 젊은 사람이라면 간과 신장이 어느 정도 이를 해독해낼 수 있지만 노인은 해독 능력이 크게 떨어져 있어 아주 소량에도 신경계 손상, 심하면 호흡 부전까지 일으킬 수 있습니다. 초기 증상은 가벼운 소화 불량처럼 보입니다. 구역질, 복통, 트림. 그러나 빠르게 진행되면 손떨림, 발음장애, 호흡 곤란으로 이어집니다. 해결책은 단 하나입니다. 싹이 트거나 껍질이 초록색으로 변한 감자는 절대 먹지 말 것. 보관은 어두운 서늘한 곳에서 가능하면 일주일 안에 섭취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삶을 때는 첫물은 버리고 초록 부분은 깊숙이 도려내야 합니다. 특히 노인의 경우 예방이야말로 최고의 치료입니다. 두 번째로 겉보기에는 무해해 보이지만 사실상 조용한 살인자가 될 수 있는 음식은 바로 냉동 가공식품입니다. 냉동 도시락, 조리된 냉동 볶음면, 간이 이미 배어있는 냉동 채소 등이 그 예입니다. 저는 서울에 사는 74살 서 할머니를 만난 적이 있습니다. 혼자 생활하시며 바쁘다는 이유로 직접 요리를 피하고 저칼로리, 건강식이라는 라벨이 붙은 냉동 도시락을 자주 드셨습니다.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몸이 무겁고 다리가 붓고 잠을 이루기 어려워졌습니다. 검사 결과 혈압이 비정상적으로 높았고 신장 기능도 떨어져 있었습니다. 원인은 이 음식들에 숨어있는 막대한 양의 나트륨이었습니다. 70이 넘으면 짠맛을 느끼는 감각이 둔해져 원래도 짠 음식을 평범하게 느끼기 쉽습니다. 하지만 나트륨이 과도하게 축적되면 혈관 벽이 딱딱하고 좁아져 뇌졸중, 심부전 위험이 크게 올라갑니다. 예방법은 단순합니다. 제품 라벨을 꼼꼼히 확인해 1회 분량당 나트륨이 500mg 이하인 것을 고르고 수분을 충분히 섭취해 배출을 돕는 것입니다. 만약 점심에 냉동식을 먹었다면 저녁은 반드시 신선한 채소나 담백한 국으로 대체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직접 요리한 음식을 미리 소분해 얼려두고 간은 최소화하여 들 때 약간만 첨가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음식은 모든 가정에서 익숙한 이름, 바로 날마늘입니다. 특히 공복에 먹는 날마늘은 더 위험합니다. 76살 초의 어르신은 매일 아침 공복에 날마늘 한쪽을 삼켰습니다. 혈관을 깨끗이 한다는 믿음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속이 타들어가는 듯한 위통을 느끼고 위가 쓰라려 잠을 이루지 못하고 결국 식사까지 거르게 되었습니다. 내시경 결과는 위점막의 염증과 궤양이었습니다. 날마늘에는 알리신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항균과 항염작용이 강한 만큼 점막을 자극하는 성질도 매우 큽니다. 노인의 위 점막은 얇고 약해 쉽게 손상되기 때문에 알리신은 날카로운 칼날처럼 작용합니다. 게다가 혈압약을 복용하는 분이 날마늘을 먹으면 혈압이 지나치게 떨어져 어지럼증, 심하면 실신까지 초래할 수 있습니다. 해결책은 간단합니다. 반드시 익혀 먹고 공복이 아니라 식후에 섭취하며 매일 먹는다면 양을 반쪽 이하로 줄이는 것입니다. 또 마늘을 우유나 요거트 같은 단백질 식품과 함께 먹으면 위 점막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음식은 소화가 잘 되지 않는 덩어리 음식입니다. 대표적인 것이 면, 떡, 질긴 빵입니다. 77살 김 어르신은 비 오는 날 뜨거운 국수와 오후 간식으로 구운 떡을 즐기셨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늘 속이 더부룩하고 소화가 잘 안 되며 트림이 잦아졌습니다. 이유는 노화와 함께 침샘 기능이 저하되고 침 속 소화 효소가 젊을 때보다 절반 이하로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면, 떡, 질긴 빵은 원래 충분히 씹고 침에 젖어야 부드럽게 내려가 소화가 되는데 제대로 씹히지 않은 덩어리 상태로 삼켜지면 위에 오래 머물며 역류, 염증, 영양 흡수 저하를 일으킵니다. 예방법은 간단합니다. 음식을 부드럽게 조리하고 잘게 잘라 국이나 수프와 함께 먹으며 반드시 천천히 오래 씹는 것입니다. 식후 바로 눕는 습관도 피해야 합니다. 만약 한 끼에 소화 어려운 음식을 먹었다면 다음 끼니는 죽이나 수프처럼 부담 없는 음식으로 대체해 위에 휴식을 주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음식은 많은 이들을 놀라게 할 수 있습니다. 바로 FODMAP이 많은 식품군입니다. 사과, 양파, 마늘, 콩류, 두유 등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84박 할머니는 과일과 채소는 많을수록 좋다고 믿고 매일 사과를 껍질째 먹고 생양파 샐러드를 즐기며 아침마다 두유를 마셨습니다. 하지만 그 결과 늘 속이 부풀고 설사와 복통에 시달리셨습니다. FODMAP은 장에서 빠르게 발효되는 탄수화물로 많은 가스를 만들어냅니다. 노화로 장내 세균 균형과 소화 효소가 떨어지면 이 당류를 분해하지 못해 복부 팽만, 가스, 설사가 생깁니다.
줄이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사과는 껍질을 벗겨 소량만 먹고 양파는 익혀 먹으며 콩은 충분히 불린 뒤 물을 버리고 조리하는 것입니다. 대신 소화가 잘 되는 바나나, 당근, 단호박, 쌀 같은 식품으로 바꾸는 것이 좋습니다. 식후 가볍게 걷는 습관도 가스 축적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5가지 음식들의 공통점은 모두 너무도 익숙하고 많은 사람들의 무의식 속에 건강식이라는 이미지로 자리 잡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70이 넘으면 몸은 더 이상 30이나 40대처럼 그것들을 처리하지 못합니다. 핵심은 두려움에 빠져 모두 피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들이 몸에 어떤 식으로 작용하는지를 이해하고 그에 맞게 조리법과 섭취량, 빈도를 조절하는 것입니다. 식습관의 작은 변화가 건강과 수명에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제가 언급한 음식들의 공통점을 눈치채셨나요? 이들은 값싼 군것질이나 기름진 패스트푸드가 아닙니다. 오히려 언론, 서적, 심지어 의사들까지 건강에 좋은 음식이라며 권했던 것들입니다. 감자는 칼륨과 식이섬유가 풍부합니다. 냉동식품은 편리함을 주고 요리 시간을 줄여줍니다. 날마늘은 한때 혈관의 명약으로 불렸습니다. 면과 떡은 전통 음식이며 어린 시절의 추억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사과, 양파, 콩은 비타민이 풍부한 건강의 상징으로 여겨집니다. 그런데 왜 지금 저는 이 음식들을 조심하라고 말하는 걸까요? 그 답은 우리 몸이 가만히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식습관은 변하지 않아도 소화와 흡수, 해독 능력은 해마다 변합니다. 30, 40의 영양이 되던 것이 70에 이르면 짐이 될 수 있습니다. 어떤 음식이 좋은가 나쁜가는 그것 자체에만 달린 것이 아니라 언제 어떤 몸 상태로 받아들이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같은 감자라도 젊은 사람에겐 건강식이 되지만 노인에겐 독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점을 많은 이들이 간과합니다. 클린 식단, 건강식이라는 말에 절대적 안전을 기대하지만 실제로는 오늘의 몸이 그것을 소화해낼 힘이 있느냐가 안전을 좌우합니다. 저는 매일 샐러리 주스를 마시다가 결국 심부전에 빠진 환자들을 보았습니다. 심장병을 막는다고 믿으며 날마늘을 삼키다가 위궤양에 시달린 환자들을 보았습니다. 무해해 보이는 냉동 도시락이 원인이 되어 뇌졸중에 이른 경우도 있었습니다. 제가 전하고 싶은 메시지는 명확합니다. 완전히 좋은 음식이나 완전히 나쁜 음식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얼마나 현명하게 선택하고 몸의 변화에 맞게 적응하느냐입니다. 젊을 땐 일반적인 권장 식단이 도움이 되지만 나이가 들면 각자의 건강 상태, 기저질환, 현재 소화 능력에 맞춘 개인화된 리스트가 필요합니다. 이것이 바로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문제는 익숙한 음식을 완전히 끊는 것이 아니라 언제 그것이 더 이상 도움이 되지 않고 해로워지기 시작하는지를 깨닫고 대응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흔히 좋은 건 언제나 좋다고 생각하지만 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과거에는 당신을 살린 것이 지금은 해가 될 수 있습니다. 단지 몸이 이미 다른 단계로 접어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건 진실의 절반에 불과합니다. 만약 당신이 그 피해가 위나 장에만 머무른다고 생각한다면 곧 이어질 이야기에 놀라실 겁니다. 다음 부분에서 저는 경고 신호를 무시했을 때 치러야 하는 진짜 대가, 그리고 왜 식탁 위의 작은 실수가 수년간의 건강을 앗아갈 수 있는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경고 신호를 외면할 때 그 대가는 단순히 하루의 피곤함이나 잠깐의 더부룩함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것은 건강의 큰 전환점, 다시는 되돌릴 수 없는 지점이 될 수 있습니다. 저는 단 한 번의 식탁 위 실수가 수개월, 심지어 평생에 걸친 고통으로 이어지는 사례를 너무나 많이 보아왔습니다. 김할머니와 싹이 난 감자 이야기를 떠올려 보십시오. 위기에서 간신히 벗어난 뒤에도 신경 기능을 회복하기 위해 거의 3주 동안 입원해야 했습니다. 젓가락을 잡을 때마다 여전히 손이 가볍게 떨렸고 의사는 그 후유증이 평생 따라다닐 수도 있다고 말했습니다. 단지 초록 부분만 도려내면 안전할 것이라 믿었던 것이 모든 시작이었습니다. 시간 절약을 위해 냉동 도시락에 의지하던 서할머니는 이제 평생 혈압약을 먹어야 하는 몸이 되었습니다. 신장 기능이 약해져 한 달에 한 번씩 정기검진을 받아야 했습니다. 그녀는 제게 가장 후회되는 것이 특정 음식을 못 먹게 된 것이 아니라 저칼로리라는 라벨만 믿고 나트륨 함량을 확인하지 않았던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매일 아침 날마늘을 먹던 초의 어르신은 결국 두 차례 위출혈을 겪었습니다. 한때는 활기찬 분이었지만 이제는 식사 한 끼에도 신중해졌습니다. 어느 정도 회복되었음에도 여전히 식사할 때마다 속이 다시 화끈거릴까 두려워합니다. 면, 떡, 질긴 빵 같은 덩어리 음식은 단순히 소화를 어렵게 하는 정도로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실제로 소화되지 못한 음식 덩어리가 장애 운동, 저하와 겹쳐 반반 장폐색을 일으킨 노인을 본 적이 있습니다. 수술은 4시간 가까이 이어졌고 회복에는 2달 이상 걸렸습니다. 그 기간 동안 환자는 묽은 죽만 먹을 수 있었고 체중은 급격히 줄었으며 근육은 눈에 띄게 위축되었습니다. FODMAP이 많은 음식을 꾸준히 섭취하던 박 할머니는 장기간의 설사로 탈수와 전해질 불균형 때문에 입원해야 했습니다. 심각한 탈력감과 함께 혈압까지 위험할 정도로 떨어졌습니다. 식단을 바꾼 뒤에야 증상이 나아졌지만 이제는 그 어떤 과일이나 채소를 입에 넣을 때도 극도로 조심하게 되었습니다. 이 이야기들의 목적은 주변 모든 것을 두려워하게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단지 작은 식습관의 선택들이 모여 결국 큰 결과를 만든다는 사실을 일깨우는 것입니다. 젊을 때는 몸이 많은 실수를 견디고 스스로 회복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70을 넘으면 그 힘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약해집니다.
경고를 무시했을 때의 대가는 단순히 몸의 문제가 아닙니다. 마음에도 깊은 상처를 남깁니다. 건강 문제를 겪고 난 뒤 많은 이들이 위축되고 자신감을 잃고 심지어 우울증에 빠집니다. 친구들과 외식을 두려워하고 새로운 음식을 시도하는 것조차 피하며 삶은 점점 좁고 답답한 안전지대 속에 갇히게 됩니다. 저는 환자들이 미리 알았더라면 하고 아쉬움 가득한 눈빛을 보낸 순간들을 너무도 많이 기억합니다. 하지만 동시에 아직 늦지 않았다는 사실을 깨닫고 눈빛이 환하게 빛나는 순간들도 보았습니다. 위험을 완전히 없앨 수는 없지만 최소한으로 줄일 수는 있습니다. 우리는 시간의 시계를 되돌릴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오늘 몸을 대하는 방식을 바꿔 내일의 대가를 피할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단 한 가지 선택에서 시작됩니다. 지금 내 몸이 무엇을 필요로 하고 무엇을 더는 감당하지 못하는지를 정확히 이해하고 그것을 받아들이는 선택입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이른이 넘은 나이에 건강에 큰 위험을 숨기고 있는 5가지 익숙한 음식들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싹이 트거나 껍질이 초록색으로 변한 감자는 솔라닌이라는 독소로 신경계를 마비시킬 수 있습니다. 나트륨이 가득한 냉동식품은 조용히 혈관과 신장을 갉아먹습니다. 공복에 먹는 날마늘은 위 점막을 베어내는 날카로운 칼날이 됩니다. 면떡, 질긴 빵 같은 덩어리 음식은 약해진 위장에 무거운 짐이 됩니다. 사과, 양파, 콩 같은 FODMAP 고함유 식품은 심한 복부 팽만과 설사를 오래도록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전하고 싶은 메시지는 두려움이 아니라 믿음입니다. 당신은 충분히 이들을 관리하고 바꿀 수 있습니다. 전부 없앨 필요는 없습니다. 먹는 방법, 식이 분량을 조금만 조절하면 됩니다. 올바르게 보관한 싹 나지 않은 감자는 여전히 훌륭한 영양원이 될 수 있습니다. 적절히 간을 맞춰 직접 준비한 냉동 음식은 시간을 절약하면서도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마늘은 익히거나 다른 음식과 함께 먹으면 위를 자극하지 않으면서도 이로운 성분을 얻을 수 있습니다. 면이나 떡은 부드럽게 조리해 천천히 먹고 소화 잘 되는 음식과 곁들이면 더 이상 부담이 되지 않습니다. FODMAP 식품도 양을 줄이고 익혀 먹거나 적절히 대체하면 다시금 좋은 비타민 공급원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필요한 것은 아주 작은 실천입니다. 냉장고와 찬장을 점검해 싹이 난 감자는 버리십시오. 냉동식품의 나트륨 표기를 확인하십시오. 날마늘 대신 익힌 마늘을 드십시오. 소화가 어려운 음식은 부드럽게 조리해 천천히 드십시오. FODMAP이 많은 음식을 먹고 불편하다면 양을 줄이십시오.
이 작은 변화들이 매일 쌓이면 결국 건강을 지켜주는 방패가 됩니다. 변화하기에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일주일 후면 배가 한결 가벼워짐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한 달 후면 혈압이 안정될 수도 있습니다. 1년 후에는 건강하고 자신감 있게 활기찬 노년을 누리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내일 당신은 어떤 음식을 곁에 두고 어떤 음식과는 작별을 고하시겠습니까?